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팔란티어의 사업 영역 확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팔란티어는 이 베일에 쌓여있고 폐쇄적인 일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팔란티어가 본격적으로 상업 고객을 상대로 영업활동을 하면서 상업 고객 증가와 동시에 주요 고객과의 협업을 통해 갈수록 자신의 사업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각 사업 영역별로 사용되어야 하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의 사업 영역에서는 보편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사례를 의료 부분과 항공 부문의 예로 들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부문은 팔란티어가 집중하고 있는 사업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21년부터 시작한 템파베이 호스피탈과의 협업이 좋은 사례입니다. 운영체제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서 의료 서비스를 혁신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서 업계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았죠. 이 단순한 관리 도구가 아닙니다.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는 환자의 대기 시간을 줄이고 간호사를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병상 배치를 조정하고 의료의 다른 측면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템파베이 호스피탈은 병상 규모가 1000개가 넘으니 작은 병원이 아닙니다. 플로리다에서도 대학병원 수준의 3차 의료센터입니다. 병원의 소프트웨어와의 통합으로 템파베이 호스피탈에서 이루어진 중요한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 대기 시간은 28% 크게 감소했으며 간호사가 환자 배치에 소요하는 시간은 무려 83% 감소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는 인력 배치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를 몇 초 내에 제공해서 자원 할당을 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AI 모델은 정확도가 95% 이상이라 몇 주 전에 환자 병상을 배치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병원의 이러한 기술 혁신은 효율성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병원의 1차적 의미가 효율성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구하고 환자의 경험을 향상시켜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팔란티어 기술은 직원이 환자의 요구사항을 추적하고 필요한 치료를 받도록 해서 회복 과정을 능률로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직원들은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덕분에 더 많은 권한과 효율성, 연결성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는 작업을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대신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켜서 환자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는 현재 미국 병원의 13%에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범위를 계속 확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글로벌 의료 확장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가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를 혁신해 감에 따라 템파베이에서 협업과 같은 사례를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최근 가장 중요한 계약은 얼마 전 6월 영국 NHS와의 2,500만 파운드에 달하는 12개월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NHS는 영국 국영의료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현재 팔란티어는 영국에서 새로운 의료 데이터 플랫폼을 제공하는 4억 8천만 파운드 계약에 대해 입찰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계약은 NHS 영국 전역에서 환자 데이터에 대한 단일 분석 플랫폼을 만드는 계획이죠. 사실 영국 환자 데이터를 미국 데이터 기업에게 내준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의료 단체들이 반대하고 있지만, 만약 팔란티어가 영국 NHS와의 계약이 성사된다면 팔란티어의 의료 데이터 통합에 큰 기여를 할 뿐만 아니라 매출 성장에도 큰 역할을 할 겁니다. 이 팔란티어의 데이터 기반 솔루션을 전 세계 의료 시스템에 통합할 수 있다면 의료업계에서 더 개선된 환자 치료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궁극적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미국 병원의 새로운 사용 사례가 있는지, NHS와의 계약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Airbus와 팔란티어의 항공산업과의 파트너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두 회사는 항공기 시스템에서 생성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관리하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Skywise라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이 왜 필요했을까요? 첫째, 에어버스는 항공기가 매일 생성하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최신 플랫폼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구성 요소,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4만 개 이상의 작동 매개 변수와 조종사, 승무원, 엔지니어, 기술자, 공항 담당자가 기록한 일정 및 운영 데이터가 포함됩니다. 최신 데이터 분석 플랫폼이 없으면 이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회사에 유용한 방식으로 분석하고 운영하는 것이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Skywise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개방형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또한 Skywise 플랫폼은 AI를 사용해서 결함 패턴을 식별하고 고장을 예측함으로써 항공사가 유지 보수 문제를 줄이고 기술 지연을 방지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운항 지연이 고객사와 항공사 이미지에 큰 영향을 주는 항공산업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이 Skywise를 사용함으로써 항공사는 부품 교체를 최적화해서 운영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연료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2017년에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Skywise는 현재 140개 항공사와 10,000대의 항공기 그리고 27,000여 명의 사용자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Skywise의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팔란티어가 Skywise뿐만 아니라 현재 다른 파트너와 함께 개발 중인 다양한 플랫폼에서 추가 성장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는데 이 자료는 중요할 겁니다. 이 Skywise는 단순 팔란티어 파운드리의 확장판이 아닙니다. 내부 사용을 위해 에어버스에 맞게 조정된 파운드리이고 점차적으로 에어버스 고객 및 공급업체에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현재 Skywise는 27,000여 명 이상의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고 대부분은 에어버스 직원입니다. 실제로 2만 명이 넘는 에어버스 직원이 Skywise를 사용하고 있죠. 에어버스는 팔란티어 상업 고객 중 매출 top3 고객 중에 하나입니다. 연간 9,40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얻고 있죠. 연간 이 정도의 수익을 얻고 있다는 것은 구독 서비스와 같이 연간 소프트웨어에 대한 라이센스 비용을 지급한다는 의미고, 에어버스 비행기 수가 증가한다면 Skywise에 대한 라이센스 비용도 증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팔란티어의 목표는 에어버스가 더 많은 고객에게 비행기를 판매하고 기존 계약을 확장할 수 있도록 최고의 기술과 자원으로 에어버스를 지원을 강화를 하는 겁니다. Skywise는 에어버스뿐만 아니라 항공사에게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항공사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죠. 이를 통해서 항공사는 항공기 운영 데이터를 업계 벤치마크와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에어버스는 비행기를 판매할 때 Skywise를 추가 기능으로 통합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예측, 유지 관리 및 비행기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이 Skywise는 불과 6년 만에 140개 이상의 항공사에 배포되었습니다. 아마데우스라는 회사는 유럽 최대의 IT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회사는 airline IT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인데 항공 부문의 독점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계약한 항공사가 210개입니다. Skywise의 140개가 결코 적은 수가 아니라는 거죠. 팬데믹 이전에 아마데우스는 약 40%가량의 EBITDA 마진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항공 IT 분야에서 성공적인 비즈니스가 어떻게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사례이죠. Airbus와 팔란티어의 파트너십은 항공기 시스템에서 생성된 방대한 양의 데이터에 대해서 오픈소스 플랫폼을 만드는 항공산업의 좋은 사례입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을 통해서 다른 항공사는 항공기를 개발할 때 수백만 달러를 절약하고 고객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여드린 사례들은 팔란티어가 산업 분야에서 협업을 통한 새로운 플랫폼 제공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단적인 예입니다. 의료산업과 항공산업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산업 생태계는 더 개선된 생산성 향상과 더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두가 되고 있는 AI도 이러한 갈증에 대한 해결책이죠. 얼마 뒤 8월 7일에 있을 실적 발표에서 어떤 회사와 어떤 산업 분야와의 협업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